여러분들 그러면 상장되어 있는 회사가 총 몇 개인지 아세요? 지금 우리나라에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상장되어 있는 회사 수 아시는 분? 대략적으로 가장 근접하게 맞추신 분? 아, 이진님 감사합니다. 제가 회사에 요청해서 커피 드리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상장되어 있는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상장회사 몇 개인지 아세요? 천 개요? 아니요, 부족해요. 더 팍팍 올리셔야 돼요. 어, 이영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와, 달파님! 달파님 정답 이천삼백 개입니다. 이천삼백사십 개가 이십일 년, 아, <laughs> 캐시님 땡, 오스님 땡, 달파님 이천삼백 개예요. 이천삼백사십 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천삼백 개 회사 중에서 어떤 회사 사셔, 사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다 찾아봐요, 이 회사의 실적들을. 그쵸? 그리고 적자 회사 제가 봐서 수두룩 할 거예요. 기술력 있어서 특례로 상장받은 회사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제가 보는 주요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또 하나 가-, 여기서 하나 또 내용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네. 제가 또 하나 갖고 올게요. 여러분들 이거 빅소스인데요. 잠시만요. 저는 요런 식으로 좀 기업들을 찾아보고 있어요. 상장회사가 이천삼백오십육 곳인데 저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요렇게 올라가는 기업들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또 퀴즈 하나 나갑니다. 어, 이, 달파님 내일 저희 카톡방에 문의 남겨주세요. <laughs> 그리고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순이익, 이, 이게 이 조건에 해당되는 기업이 분기마다 반기마다 그리고 사업보고서마다 몇 개씩 나오는지 대략적으로 몇 프로나 될까요? 맞추시면 분 이것도 퀴즈 쿠폰 드리겠습니다. 스타벅스 쿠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 문의 남길 테니까 글로 알려주세요. 네. 이 상장회사 이천삼백오십육 개 중에서 이 조건에 해당되는 기업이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막 찍어보세요. 몇 프로나 될까요? 막 찍으셔도 좋습니다. 편하게. 음, 우선, 예, 약간 찍는 거 어려울 수 있죠. <laughs> 제가 보기에는 오 퍼센트가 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상장된 회사들의 저는 모든 실적을 다 보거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실적을요. 근데 오, 백 개 맞았어요. 비슷, 비슷하셨어요. 저도 백 개라고 봐요. 오도트님 당첨. 그래서 이, 그러면 이천 개 중에, 어, 어쩌면 비슷해요. 맞아요. 비슷해요. 예. 백 개 정도로 좀 보고 있어요. 이게 좀, 좀 오래된 데이터인데, 지금 근데 이때 이 조건에 해당되는 기업수가 지금 계속 줄어들잖아요. 매출액 오 퍼센트, 영업이익, 그쵸? 십 퍼센트, 순이익이 오 퍼센트. <laughs> 네, 이진이 너무 많았죠. 그렇게 실적이 좋은 기업들이 진짜 많지 않습니다. 저희는 그 상위 오 퍼센트에 들어가는 기업들을 찾을 수 있는 능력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어떤, 어떤 대외적인 그런 내용보다 이런 기업들을 찾아놓고 사놓으시면 돼요. 부담도 없어요. 부담되면 한 세네 번 나눠서 사면 되죠. 근데 여기서 메시지 지표를 하나 준 게 있습니다. 이때 우리나라, 어, 알겠습니다. 오도찌님. 오도찌님이랑 아까 말씀드린 달팜님 두 분이셨고, 어, 이거 이렇게 순이익이 이피에스가 줄어드는 기업들이 많았는데 우리나라 주가 지수는 어땠어요? 작년 상반기까지 코스피 삼천삼백을 찍었습니다. 이미 이 실적 자료를 통해서도 지금 지수는 빠질 거라는 메시지를 이미 다 줬습니다. 저는 주식 투자를 하신다고 했을 때 정말 이 정도의 열과 성을 다 바쳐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한 가지 더 얘기 들어볼까요? <laughs> 안 하셨어 하는 마음으로? 아, 그쵸. 이진희님 너무 좀 긍정적이고 멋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거 한번 좀 볼게요. 제가 그때 그 아까 얘기 드렸던 백 개, 백오십 개 되는 기업들이 어떤 업종에 있었는지 많이 찾아봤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 이 분기, 삼 분기 때 보니까 반도체 디스플레이가 많았습니다. 게임이랑 아이티도 많았고요. 뭔가 좀 보이시죠? 실적만 보면 앞으로의 지수가 어떻게 될지, 물론 이걸 매번 확인할 수는 없어요. 분기나 반기나 사업보고서가 발표될 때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모든 기업들의 실적을 다 보니까요. 근데 반도체와 디스플레이가 좋아질 거란 얘기를 이미 했었습니다. 했었어요. 이미. 이때 보니까 이 기업들 실적 너무 잘 나왔어요. 예시를 좀 들어볼까요? 얘 좀 말도 안 되는 최저점과 최고점인데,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물론 이때 좀 꺾이긴 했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올라갔어요. 근데 대부분 반도체 디스플레이 주가들이 대부분 다 이랬어요. 디비하이텍도 마찬가지였어요. 디비하이텍 제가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 들어갔던 종목인데 이때 월봉 시가로 이만 천오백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좋은 기업들 포트에 적어도 한 삼십 퍼센트에 사놨으면은 어땠을까요? 삼백 퍼센트 솔직히 오바잖아요. 전 자신 없었고 적어도 그거의 삼분의 일은 먹지 않았을까요? 백 퍼센트? 네. 아무튼 저는 좀 요런 방식의 투자를 좀 상당히 좋아해요. 왜냐면 이 실적이라는 펀드멘탈이 있기 때문에 버티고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만약에 컨센 하회했다고 해서 막 가나, 그날 막 주가 밀리는 기업들 너무 좋아해요. 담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전년 동기 대비 사상 최대 실적인데 기대치보다 못 나왔다라는 얘기만으로. 근데 사실 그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실적들을 꼭 열심히 보시면 이 어떤 해답과 길이 보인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 네. 또, 또 이어서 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결국 제가 요거는 하나 좀 얘기 드려보고 싶어요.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들은 주가가 좋아집니다. 요, 요거는 <laughs> 예, 제, 저같이 하는 투자도 방법도 있다라는 정도만 좀 알아두시고, 그냥 실적 그래도 요렇게 좀 봐야겠다라는 정도만 아셔도 오늘 제 강의가 진짜 팔십 퍼센트 이상 오늘 참여하신 분들한테 전달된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좀 제가 그래프를 하나 설명을 드릴 텐데, 그니까요, 그니까요, 이진희님. 그런 종목들 막 물고 늘어졌었는데, 근데 물론 그때 막 얘기 많이 나왔죠. 그쵸? 팔 인치 파운드리가 뭐 어쩌니 저쩌니 막 결국 막 흔들었잖아요. 반도체 주식들 보면 그런 얘기 뭐 디램 가격 하락한다니 어쩌니 저찌고 하는데 결국 삼성전자 다시 올라오고 에스케이하이닉 올라갔어요. 근데 그런 풍문에 휘둘린다는 건 내가 그 기업에 자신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반대로. 뭐 물론 근데 저도 이렇게 자신감 있게 지나가서 얘기 드리지만 그런 것들을 좀 저희랑 같이 블랙스탁이랑 좀 찾아가면 어떨까 생각이 좀 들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음. 오, <laughs> 맞아요. 감사합니다. 한번 언급해 주셔가지고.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 가능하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 저는 이럴 때 삽니다. 이 기업이 적정 주가에 사서 목표 주가에 팔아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어, 여기서 팔아서 여기에 수익 내는 것보단 여기에 사서 여기에 팔면 훨씬 더, 그렇죠. 수익, 소, 수익 폭이라고 할까나요? 수익 폭이 커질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보니까 그게 더 이점이었던 거예요. 파운드리가 그때 제가 이 스토리도 <laughs> 굉장히 잘 알고 있지만 원래는 팔 인치라는 이 파운드리가 굉장히 사양 섹터였어요. 사양이라고, 사양 섹터는 아니고, 왜냐면 다 대부분 십이 인치로 많이 넘어갔거든요. 십이 인치로. 그러니까 장비사들도 다 십이 인치로 넘어갔어요. 근데 디비하이텍은 팔 인치. 근데 공장을 더 짓고 싶어도 못 지어요. 왜냐면 장비사들도 다 십이 인치 파운드리로 넘어갔거든요. 네. 그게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어져. 여, 여러분 제가 이제 경제학에서 제일 처음 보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수요와 공급입니다. 수요가 많아지면 아, 가격이 높아져요. 반대로요. 공급이 많아지면 희소성이 떨어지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네. 그런 것 좀, 좀 내용 아셨으면 좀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런 자리에 살려고 많이 노력들을 합니다. 적어도. 네. 그래서 이, 아니면 이 자리에 사서 적정 주가에 팔거나 아니면 목표 주가에 파는 거죠. 요런 방식으로 저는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끔은 저는 시장이, 여러분 주식시장이라는 게 굉장히 합리적인 곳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굉장히 좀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하세요? 합리적이다 일 번, 비합리적이다 이 번.
그냥 뭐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정답 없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정답이 없으니까 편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근데 저는 이 얘기를 제가 왜 드렸냐면 한번 이 얘기를 들어보고 싶었어요. 합리적인 주가 가격이라는 건 전 적정 주가라고 생각합니다. 비합리적인 가격이건 전 저평가라고 생각해요. 이, 이 기업의 실적만 놓고 봤을 때 적정 주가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저평가 구간에 있다? 네, 저는 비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비합리적인 구간에서 꼭 주식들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평가되어 있을 때. 어, 달바님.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는 비합리적일 때 살 때 사서 합리적일 때 팔자고요. 합리적일 때. 합리적일 때. 저는 그래서 뭐 이거를 이분법적으로 주식시장을 나눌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를 비합리적이라는 또 표현을 좀 해보고 싶고요. 비합리적일, 비합리적일 때 사서 합리적일 때 팔자고요. 네, 맞아요. 비합리적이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물적 분할 이슈도 있고 선의의 개인 투자자들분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어떤 에코 프로그램 내부자 그런 경영진들은 자기들이 주식 선저 사놓고 에스케이랑 이조 계약 한다고 해놓고 공시 나오기도 전에 얼마나 그런 윤리적으로 비합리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선의의, 그러니까 막 저는 너무 안타까운 게 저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나름 국뽕이 강한 사람으로서 서학 막 투자한다고 해도 한편으로 안쓰러워요. 그리고 그런 어떤 비합리적인 시장이라고 인식을 준 그런 주최자들도 너무 싫고요. 네. 그래서 저는 우선은 요런 자리에서 최대한 실적 대비 저평가에 있는 데에서 사서 적정 주가나 목표 주가에 팔자라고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좀 스타일입니다. 네. 어, 또 얘기 좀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좀 약간 좀 더 나갈 수도 있는데요. 저는 약간 중소형주를 선호해요. 중소형주. 근데 제가 여기서 또 하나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그, 그 증권사 리포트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시나요? 어, 사 분기 사상 최대 실적 나와. 어, 네네, 저, 제 리딩입니다. 저. 어더찌님 저 리딩이에요. 네. 여러분들, 증권사 리포트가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나오는 리포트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어, 어떤 기업 관련된 뭐 경제 매체에서 나오는 그런 뉴스들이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서 나오는 뉴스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네. 저는 안, 어. 아, 그럼요, 달파님. 이따 알려드릴 겁니다. 네. 어, 저는 이피에스랑 뭐, 피이알, 이제 멀티플이라는 걸로 얘기를 드릴 거고요. 이따 말미에, 그거는 이제 강의의 하이라이트니까, 그쵸? 이따 얘기 드릴 거고. 제가 요거부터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음, 솔직히, 저는 증권사 리포트나, 그니까요, 그니까요.
그쵸? 증권사 리포트들은 이 사람들의 주고객은 기관 투자자예요. 개인 투자자일 수가 없습니다. 개인 투자자일 수가 없어요. 아, 그쵸. 오도주님. 도움, 도움 됐어요. 저도 도움 받는 거 있어요. 맞아요. 저도 딱 그 정도만 접근하고 있어요. 이 회사가 지금 뭘 하고 있다, 뭘 신경 쓰고 있다. 혹시나 그 사업보고서나 분기보고서, 반기보고서에 들어갔지 않는 사업의 내용, 그런 들이 있으면 저는, 예, 봅니다. 저도 봐요. 아예, 아예 이게 나쁘다, 배제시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절대 저는 개인 투자자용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뉴스 보도자료요. 이거 다 그냥 큰 기업들, 작은 기업들은 쓸 수가 없어요. 보도자료를. 돈이 없어서. 성장하는, 성장하는데 공장 증설하고 투자하기 바쁜데 어떻게 돈 써요? 아이알팀도 없을 텐데요. 그렇죠? 홍보팀도 부족할 거고. 뉴스 보도자료? 이 또한 그냥 주, 그냥 대형주, 큰 기업들, 중견기업 이상? 이런, 이런 사람들 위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막 에이치티에스는 조건 검색식 이런 거. 어떤 거 같아요? 이거 매매 많이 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뭐예요? 수수료 많이 벌거든요, 자기네들이. 아무튼 여러 어떤 분들과 많이 만나고 경험했지만 이, 이런 거를 보고 확인하실 게 아니라 직접 확인하세요. 직접 찾아보고 직접 알아보시는 게 분명 많은 도움 되실 거고 거기에 돈 버는 기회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거 뭐 아예 배제하고 무시하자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거는 적어도 개인 투자자를 위한 내용들이 절대 아니다. 이 소스 나왔으면 이미, 이미 뭐 개인 투자자들이 갔을 정도면 이미 애진작 다 누군가는 다 진작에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어떤 광고나 이런 거 쓸 돈이 별로 없어요. 지금 자기네들 본업으로 투자해서 이런 게 바쁘기 때문에. 근데 대형주보다 중소형주의 수익률이 더 좋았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여기 앞에 보시는 것처럼 코로나 최저점 이후 이 뭐 업종 그 종합 차트 있잖아요. 그쵸? 거기 들어가서 그거 주가 제가 비교한 거예요, 직접. 근데 비교해 보시면 중소형주가 무려 한 삼, 사십 퍼센트 더 좋았죠. 수익률 면에서. 그쵸? 삼십사 퍼센트 초과 수익 됐죠. 그쵸? 그러니까 근데 이 중소형주의 성공 사례를 제가 왜 드리, 얘기 왜 드리냐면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증권사 리포트도 많이 안 나오고요. 그만큼 기회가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뭐 뉴스도 안 나와요. 사람들 뉴스를 자주 볼 텐데. 그러니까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싸, 싸게 사놓으면 그게 바로 다 돈이거든요.
제가 좀 나름 이쪽에서 십 년 넘게 있다 보니까 꼭 뭔가 그런, 제가 또 좋아하는 게 내, 제가 외골수 기질이 좀 있어가지고요. 남들이 좋다 할 때 저는 안 봐요. 그런 업종과 섹터를. 예. 뭐 그냥 뭐 한 뭐 몇 프로 먹는 그런 트레이딩을 저는 좋아하진 않아요. 제 스타일은 우선 그런 건 아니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최소 제가 그 기업을 열심히 공부하고 들어갔을 때 봤을 때 저는 최소 삼십 퍼센트가 제 최소 목표 수익률이에요. 사실은. 그거 아니면 솔직히 이게 주식의 묘미라고 저는 생각도 안 들 뿐더러 그 얻어 걸리는 그런 어떤 것들에 대해서도 별로 제가 좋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 않지만, 요런 식으로 좀 제가 하다 보니까 결과물들이 나름 나쁘진 않았었어요. 제가 해보니까 좀 물론 백 퍼센트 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주식시장이 다 백 퍼센트 좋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꼭꼭 얘기를 좀 이런 좀 아까 얘기 드린 거, 오늘 제가 핵심적으로 얘기 드린 거는 실적, 실적 플러스 중소형주 쪽에 좀 훌륭한 기업도 찾아보자. 그 얘기를 좀 드릴 거고, 말미에 또 하나 얘기 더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슈퍼개미 분들을 뭐, 뭐 이렇게 내용들을 이분들이 했던 투자 기록을 좀 가져와 봤어요. 근데 보시면 제가 한 얘기랑 되게 일맥상통할 거예요. 성장주에 투자하라. 지속 가능한 산업 일 위 기업에 투자해라. 이 일 위 기업인 건 사실 제가 저희 블랙스탁 영상에 올렸어요. 시장에서 일 등 기업 찾는 방법에 대해서. 그런 내용들 찾아보세요. 진짜 그게 사실 솔직히 말하면 저희 블랙스탁이 굉장히 컨텐츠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는데 이게 단지 무료라는 이유만으로 뭔가 시장에서 뭔가 잘 좀 안 받아들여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아쉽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데, 결국에는 제가 지금 얘기 드리는 내용들이 결국은 다 여기 들어가 있을 겁니다. 실적에 비해 저평가된, 김봉수님은 카이스트 교수님이에요. 오백억 버신 분으로 알고 있고, 이분은 아시죠? 스마트인컴 회사 법인 만들어가지고 엄청난 부를 만드신 분이고, 이분은 이제 대구의 큰 손이신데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말한 거 다 포함되어 있어요. 실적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고 자기는 저가주 동정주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여러분들 중소형주가 정치 테마주 뭔가 그런 잡주로 동전주로 엮이는 게 저는 너무 싫어요. 사실은. 그런 훌륭한 기업들이 엄청 많은데. 그러게요. 그러게요. 오 퍼센트 먹어도 엄청나죠. 솔직히. 쉽지 않죠. 근데 아, 그쵸. 저는 근데 오 퍼센트 등락 솔직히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혹시 제가 투자하는 기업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쫄리지 않아요. 왜냐면 올라올 거거든요. 그런 기업들은. 시장 지수 돌아설 때 더 빨리 올라오고 더 안 내려가요. 이미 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실적 대비 싼 기업들 사자고 얘기를 계속적으로 드리는 겁니다. 이런 기업들은 이미 나름 하방 지지선이 있어서 안 무너져요. 근데 막 이렇게 올라가서 막 여기서 따라잡으니까 당연히 내려갈 자리도 많죠. 그러니까 당연히 겁나서 손절치는 거 아니겠어요? 자기 종목에 자신이 없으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물론 이제 투자에 대한 왕도와 정확한 답도 없어요. 사실은. 거기 안에서 자기 것만 잘 취하고 투자 원칙을 지키면서 투자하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은. 근데 뭐 저는 모르겠어요. 이런 틱틱이 매매를 별로 선호하진 않는 스타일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드리는 것들이 결국 실적 대비 싼 기업을 사면 폭발적인 수익률을 거둘 수 있다라는 게 또 제 얘기고, 그러면서 기업들이 그 좋아지는데 보면요, 보면 그 업종에 있는 기업들 실적이 다 좋아져요. 보면 진짜로. 이 친환경차 여러분들 그 지금 전체 자동차 수준에서 내연기관 비중이 몇 프로 생각하세요? 내연기관이랑 뭐 나머지 뭐 하이브리드 또 뭐 있죠? 친환, 어, 전기차, 수소차 다 포함했을 때 내연기관 비중이 지금 전체 백 퍼센트 중에 몇 프로 정도 차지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러게요, 달파님. 저랑 저희 블랙스탁이랑 같이 좀 발견하세요, 진짜. 꼭, 꼭, 꼭 하시고요. 저 이벤트 할 때마다 일 대일 문의하셔가지고 가입도 좀 해주시고. <laughs> 예. 아, 아직도 내연기관은 구십 퍼센트나 돼요. 예? 내연기관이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지금 뭐 이 이에스지 얘기하면서, 그쵸? 이에스지 얘기하면서 에너지, 그쵸? 아, 에너지래. Environment, 환경, 그쵸? S 뭐예요? 사회공헌, socializing인가? 그거, 그 거버넌스. 그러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뭐 이천사십 년까지 친환경차로 백 퍼센트 바꾸겠다 이런 정책들이 막 쏟아내고 있어요. 이게 정치 테마주인가요? 아니요. 이건 명백한 이 사이클에 들어가서 투자의 섹터에 있는 기업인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차 전지들 막 성장주들 금리 인상 얘기 나오면서 팍팍팍팍 주가 눌리고 힘든 구간인데, 정말 내가 뭐 전 투자 자금 중에 십 퍼센트 정도만 나눠서 조금씩 사서 모아가 보세요. 좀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오엘이디 쪽 아직 시작도 안 했고, 임플란트가 사실 좀 얘기를 드리고 싶었는데, 오스템 임플란트 때문에 지금, 지금 이 업종이 분위기가 굉장히 좀 안 좋죠. 그쵸? 근데 덴티움이 엄청나게 호실적을 발표해서 한번 그때 매기가 한번 탁 쳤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궁-, 또 하나 얘기 드리겠습니다. 어, 초고령화 사회는 육십 세 이상 인구가 몇 프로인지 아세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빠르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자세히 기억이 안 나서. 여러분들 그러면 이, 여기서 저희는 또 하나 캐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임플란트 결국 고령화가 되면 임플란트 치료를 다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 육십 세 이상 되면 보험 처리도 되고, 그쵸? 혜택도 많고, 그럼 치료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건 임플란트 주식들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는 이런 구조적으로 성장 산업군에 들어가 있는 기업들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런 거죠. 아까 얘기 드린 거 잠깐 또 얘기 드리자면 실적도 좋아지고, 그쵸? 근데 그게 그 업종도 뭔가 굉장히 구조적으로 성장 산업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 기업들은 투자를 해야 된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산업들에 대한 공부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산업 공부는 그러니까 틈틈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식도 쌓이고 그로 인해서 뭐 발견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사실 저는 약간 이런 방식의 투자를 좋아해요. 어떤 거냐면 기업의 실적을 먼저 찾아봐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매출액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좋아지는 것들. 그리고 나서 그 업종 안에 있는 다른 기업들의 실적을 봐요. 그럼 같이 좋아져요. 그리고 여기 또 봐요. 이게 뭐냐면 뭐 이제 산업을 보는 거죠. 그쵸? 제가 그렇게 해서 투자했던 기업이 심텍이었어요. 저는 심텍이라는 기업을 이미 이천이십 년 삼 분기 때 찾았던 거예요. 근데 심텍을 찾아보니까 그 이십일 년쯤 돼서 데이터를 보니까 뭐 비메모리 반도체 기판 부족하다는 얘기 있어서 코리아써키트, 이수페타시스, 대덕전자, 인터플렉스, 덕산하이메탈. 저는 하나 기업을 통해서 산업도 보고요. 다른 동종업계 기업들도 같이 봐요. 그런 식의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건 뭐 제가 투자하는 방법이니까 뭐 참고하실 분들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강의를 좀 한 시간 정도 해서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오늘 이제 키, 키, 키포인트 좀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모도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기업들 좋아했어요. 사실. 그리고 신흥에스이씨라는 기업이 지금 작년 삼, 사분기 때 알루미늄 원자재 가격이 엄청 높아졌는데 그때 반기 실적 발표하고 나서 유일하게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 실적이 잘 나와서 그것도 제가 백 퍼센트 정도도 갔었던 좀 기업이고요. 어, 푸드나무도 약간 작전이었는데 좀 갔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사실. 물론 그런 거는 제가 생각해보니까 그 분기 실적 발표하면 제가 다 뜯어본다고 했잖아요, 실적들. 한 백 개 중에서 그런 종목들이 한두 개 나와요. 한두 개. 한두 개 나오더라고요. 한두 개. 그런 종목들이. 그리고 나머지는 한 삼, 사십 퍼센트대? 뭐 더, 저는 뭐 더 많다고 생각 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뭐 덴티움도 그때 보면서 뭐 디오, 막 이런 것에 또, 디오는 물론 이제 디온지스 매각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때 주가가 한번 튄 것도 있었고. 그래서 실적이 좋으면 굳이 저는 솔직히 그 기업을 왜 팔아? 막 이런 생각들을 저는 하는 편이긴 해요. 요건 제 스타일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어떤 안목과 제가 드리는 어떤 이런 어떤 스토리와 내용들을 좀 병합시켜서 투자하신다면 어떤 확률 높은 좀 매매들이 가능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 블랙스탁을 좀 자주자주 많이 많이 좀 이용해 주시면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